177 하나님이 아빠인 것 같아요, 그죠? 어? 아, 내 딸 뺏어간 모내기네. 반가워요. 어. 이게 아빠인 것 같아, 그죠?
아, 그래.
선물 하나 뽑아드리죠, 이 아빠한테.
아버지한테 아 이제 몬스타엑스가 선물 뽑아줬으면 얘기가 달라질 거예요. 대신 좋은 걸 잘 뽑아야 돼요.
몬스타엑스 팬 딸인 아빠.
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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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님 선물로 이걸 드립니다 하면은 아버님이 어유
딸의 아빠. 아, 뭔가요? 형원 씨.
라면.
라면.
라면 좋은 거야.
라면.
라면 좋은 거예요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벌써 라면 좋은 거 나온 거예요.
0809님이 이제 모내게 빼앗긴 분 많으신가 봐요. 저도 와이프 뺏겼어요. 형원 씨 책임지세요.
형원 씨 팬인가 보다. 자, 와이프한테, 자, 남편한테 하나 또 주세요.
네.
그러니까 딸 빼앗긴 아빠한테 라면 줬고요.
선물 좋은 걸 뽑아가지고.
형원 씨는 와이프를 뺏긴 남편에게 뭔가요?
아,
뭐예요?
식빵.
식빵.
아, 괜찮네.
어? 이런 식빵.
잠깐만.
이런 식빵.
이상하게 생각할수록 이상해지는 거예요. 그냥 맛있는 식빵입니다 하면 되는 거예요.
하필 이걸 뽑아가지고.
<laughs>